See, I never got my way. Better with someday.
뭐야, 오늘 왜 정장 입으라고 한 거야? 오늘 어디?
오늘은 비서과.
오늘은 어디 체험이야?
오늘은 인덕대 비서과 체험이야.
비서과? 강민현 같은 애들? 어, 우리 이거 뭐야? 이거 얼마나 더 가야 돼? 너무 먼데?
야, 월계역에서 오 분밖에 안 걸려. 다 왔어, 다 왔어.
아,
조금 더 힘들어도 될 것 같아. 힘들어.
아, 우리 선배님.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 건물이 너무 좀 먼 것 같은데?
왜 오시는데 뭐 멋있어요?
일단 빨리 들어가요. 아. 어, 잠깐, 잠깐. 뭐야, 모남이야? 아니, 저 정장대라서 입었어요. 정장대가 뭔데요?
말 그대로 정장 데이, 정장을 입는 날. 저희는 이제 비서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날 이렇게 정장을 입는 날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장 그냥 돈 많은 애들만 입는 거 아닌가? 에이, 요즘 누가 정장을 백화점 가서 사요? 동대문 가면 오만 원 하는데.
비디엠, 동대문.
뭐야, 여기 왜 나 게임해?
여기는 이제 컴퓨터 실습실이에요.
여기 실습이 아니라 게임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 친구들은 전부 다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이에요.
여기서 어떤 공부를 하나요?
뭐 여기서는 전산회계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엑셀을 다루는 컴퓨터 활용 능력 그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비서과니까 이제 비서 자격증 공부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요.
이거 공부하면 뭐 받는 게 있나요?
당연하죠. 저처럼 이렇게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어, 이 친구 자격증 있어 보이는데 혹시 자격증 있어요?
네, 저도 있습니다.
어, 이게 자격증 짠 사람들은 뭐 도대체 무슨 공부를 하나? 아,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프로그램으로 회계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럼 다 맞은 거야?
네.
대단한데? 여기 눈 내린다, 여기서 눈 내려. 저 친구는 뭐, 어, 저 친구 게임한다, 게임한다. 나 이제 다리, 나 이제 다리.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뭐야? 야야야, 엠지, 엠지.
근데 비서과 취업이 잘 되는 편이에요?
어, 저희가 실무 위주 강의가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보통 다들 어렵지 않게 취업을 하는 것 같고, 어, 평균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취업을 해요.
어디로 가요?
뭐, 다양하게? 뭐, 대기업 비서로도 가고요. 아니면 일반 사무직으로도 가고요. 뭐, 서비스 계열 쪽으로는 은행원이나 승무원 이런 쪽으로도 많이 가요.
근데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들은 그럼 노는 건가? 백수야?
백수 학생은 못 봤어요. 그 저희가 그 사 년제 학사학위를 딸 수 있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더, 공, 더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이 많아서 그래요.
근데 비서과, 항공과 이런 거 딱 들어보면 군기 빡셀 것 같은데 여기는 안 빡세?
저희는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원래 저도 입학할 때는 약간 그런 게 있겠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내가 알기로는 저기 화장실에 여기 대걸레 막 핏자국이.
오늘 비서과 체험 어땠어?
아니 진짜 좋더라고. 선생님 진짜 이쁘고, 아 목소리도 좋고 설명도 잘하고, 아, 시설도 너무 좋아.
뭐 배우는진 다 기억나?
아까 뭐라 했더라, 뭐 컴활? 회계? 문서관리 뭐 좀 뭐 그런 거 배운다고 했는데 자격증도 진짜 많이 따는 것 같고, 아 나 진짜 다니고 싶다. 아 학교 너무 좋아. 그냥 되나요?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잘했어요.
왜 그때 그때 말했던 그 일당은
여러분.
야, 진짜, 오, 아유 너무 좋네요.
어, 잠깐만, 오만 원 두 개.
Get up, let's go to work. Hard work, got to do it right.